대한민국 공기업 매출 순위를 알려드릴게요. 10위는 인천국제공항공사. 브랜드 평판 수익성 모두 우수합니다. 9위는 한국동서발전. 발전 공기업 중 뒷선이지만 순위권 내 포함됩니다. 8위는 한국서부발전. 발전 공기업으로 매출 규모 크며 브랜드 평판에도 포함됩니다. 7위는 한국남부발전. 브랜드 평판은 낮지만 발전 분야 매출이 높습니다. 6위는 한국남동발전. 발전 공기업 중 상위권 매출 및 브랜드 평판 상위에 있습니다. 5위는 한국수력원자력. 발전 공기업 중 매출 상위권, 브랜드 평판에 자주 등장합니다. 4위는 한국도로공사. 공기업 매출 상위권, 브랜드 평판 2위입니다. 3위는 한국토지주택공사. CEO 스코어 기준 공기업 매출 3위권을 기록했습니다. 2위는 한국가스공사. 2024년 매출 약 50.2조 원을 기록했습니다. 1위는 한국전력공사. 2024년 매출 약 98.5조 원으로 공기업 중 1위입니다. 더 많은 순위를 알고 싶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